매일성경 큐티 2023년 3월 3일 금요일 내 교회를 세우리니 마태복음 16장 1절에서 20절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표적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이전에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같은 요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들이 표적을 원하는 이유는 모세 때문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라는 증거는 표적 때문이었습니다. 홀홀 단신으로 이집트로 가서 10가지 재앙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했습니다. 그는 광야에서 수많은 표적으로 이스라엘을 위기에서 건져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에게 네가 하나님이 보낸 모세와 같은 사람이면 그렇게 해봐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일관됩니다. 나는 더 이상 보여줄 것이 없다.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오직 요나의 표적뿐이다. 사실 예수님은 이미 많은 표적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여전히 믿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것을 보여줘도 믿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자신들의 이익과는 맞지 않기 때문에 거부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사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적이었습니다. 사두개인은 모세 오경만은 성경으로 인정했다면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구전도 인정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고 바리새인들은 믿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엄격하고 문자적인 율법 적용을 했다면 바리새인은 문자적인 해석을 피했습니다. 사두개인들이 통치자들과 친화적인 모습을 보여준 반면 바리새인들은 적대적이었습니다. 즉 이들은 여러 면에서 섞일 수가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앞에 두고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모습을 보면서 주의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의 교훈은 마치 불결한 누룩과 같습니다. 그들이 이야기하는 교훈은 사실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그런 신앙의 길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는 척 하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성경과 교회를 이용하는 것을 볼 때도 있습니다. 평소에는 교회에 얼굴도 안 비치다가 선거 때만 되면 갑자기 열심히 다니면서 인사할 수 있게 해달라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집문서를 가져오라고 했을 때 가져오면 내 성도고 아니면 똥이다. 빤스 내려라 했을 때 내리면 내 성도고 아니면 똥이라고 이야기한 목회자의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런 인간들은 자신에게 이익만 된다면 언제든지 악과 손을 잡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할 수 있는 부류입니다. 우리는 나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닌 우리의 진정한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하겠습니다. 저에 대해서 사람들은 다양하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저의 이름을 부릅니다. 어떤 사람은 회사 생활했을 때 저를 기억하면서 김대리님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저에게 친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교회학교 교사 시절에 저를 봤던 사람들은 선생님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저의 아이를 아는 사람은 누구 아빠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또 현재 저의 모습을 보고 목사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상황에 따라 아마 다양하게 불릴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신을 누구라 하느냐 묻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 호칭은 달라집니다. 저에 대한 호칭도 이 사람이 저를 인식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 다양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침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나 선지자. 근데 사실 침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모두 예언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예언자, 즉 선지자로 인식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교회는 바로 이 고백 위에 세워졌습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에 세워졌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천국 열쇠가 있습니다. 이 열쇠는 하늘에 들어가는 문을 열 수 있으며 하늘 창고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누룩과 같은 거짓 교훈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이 베드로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 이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우리가 바로 교회입니다. 건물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라는 사실, 내가 교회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내 삶의 모든 영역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있고 그 고백 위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하늘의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신앙 위에 교회를 세우시는 예수님을 우리 삶의 전 영역에서 오늘도 함께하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처럼 내 이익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을 이용하고 예수님을 멀리하게 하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고백하는 그 신앙 위에 교회를 세우셔서 제가 교회되게 하셨으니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의 주인 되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한 주 동안, <laughs> 한 주 동안 큐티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말에도 매일 성경 묵상하시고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주말, 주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샬롬.